사진 출처, 대전시 제공. 대전시가 자율주행 상용화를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착수했다. 대전시는 20일 한국전자통신연구원 ETRI에서 backslash 상용화 지구 조성사업 backslash를 개최하고 2025년 12월부터 대덕특구와 세종터미널을 연결하는 26.9km 구간에서 자율주행 버스를 운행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충청권 광역 대중교통과 연계한 자율주행 혁신. 이번 사업은 단순한 자율주행 차량 운행을 넘어 충청권 광역 대중교통망과 연계한 혁신적인 여객 운송 서비스 구축을 목표로 한다. 대전시는 세종시와의 연계성을 강화하여 출퇴근 시간 교통난을 해소하고 보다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방침이다. 특히 스마트 모빌리티 기술을 적용해 자율주행 버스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할 예정이다. ETRI와 협력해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 추진. 대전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ETRI과 협력해 차량 도로 간 협력주행 기술, C, 고정밀 지도, HDmap, 기반 경로 탐색 등 다양한 기술 개발을 추진한다. 이를 통해 자율주행 버스의 안전성을 강화하고 도심 내 자율주행 상용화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다. 또한 대전시는 국내외 자율주행 관련 기업 및 연구기관과 협력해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실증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 자율주행 상용화 기대 효과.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대전시는 국내 자율주행 산업 발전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 스마트 모빌리티 혁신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된다. 시민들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교통사고 감소, 교통체증 완화, 환경보호 등의 긍정적인 효과도 예상된다. 대전시의 자율주행 상용화 지구 조성 사업은 국내 스마트 모빌리티 혁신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이다. 2025년 자율주행 버스 운행이 본격화되면 대전시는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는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향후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정책적 지원이 더해진다면 자율주행 시대가 보다 빠르게 다가올 것으로 기대된다.